요 며칠 동안 <clears throat> 세 개의 깍지를 만들었습니다. 전혀 그 손가락 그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화살 발사하기에도 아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다음에 요거는 그 숫깍지와 그 다음에 숫깍지는 이제 엄지에 걸지요. 그 다음에 검지에 걸고도 화살을 당길 수 있는 방법, 그 다음에 중지에 걸고도 당길 수 있는 요 세 가지 방법으로 화살을 발사할 수 있는 깍지입니다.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만든 건데, 원래 그 서양의 양궁들은 이 손가락을 이렇게 손가락 가운데에 화살을 놓고 이러고 발사를 합니다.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 정확한 그 타켓이 가능한 방법이죠. 근데 이제 요게 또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손가락 두 개로 당기다 보니까 이게 손가락 관절이 많이 아파요. 한 번 아프면 며칠 동안 이제 쉬어야 되는데, 그러다 보면 감각도 떨어지고 또 다시 활을 당겨 쏘면 아팠던 자리가 다시 아파요. 이게 오랫동안 그 단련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반복해서 그 활을 쏠 수가 없는 상황이 오죠. 그리고 또 서양에서도 요렇게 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런데 요걸 해보니까 발사 속도가 이렇게 발사하는 것보다 느려요. 그리고 화살도 정확하게 안 날아가고, 물론 숙달되면은 정확하게 타켓을 할 수 있는 실력이 늘겠죠. 근데 보기에도 좀 불안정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한 게, 정확하게 발사하면서 또 손가락 관절도 안 아프면서 그 최상의 그 깍지는 어떤 게 있을까? 결국은 화살 가운데를 당겨줘야 되는데, 한국의 국궁이나 중국이나 몽골 같은 경우 전부 아래에서 걸고 당기지만 그래도 화살이 강하게 잘 날아갈 수 있는 것은 검지로 이 화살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중심에서 타격하는 거와 거의 똑같지요. 그래서 잘 나가는 겁니다. 그러나 깍지 자체를 중심에다만 낄 수 있다면 더 최상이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서 깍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가운데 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화살이 이렇게 깍지의 가운데 들어가게. 자, 이렇게 활을 아무리 당겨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화살이 가운데 이게 들어가 있다는 거, 이렇게. 그 노크를 그 검지가 이렇게 감싸주니까 화살을 떨어뜨리거나 할 일도 없지요. 다섯 손가락을 다 사용해서 당길 수도 있고, 또 세 손가락만 이렇게 당길 수도 있습니다. 엄지와 검지를 V자로 이렇게 펴주는 게 요령이에요.
지금까지 깍지에 대해서 많이 봐왔지만 그 화살 노크가 깍지 가운데에 이렇게 끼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은 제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아마 이게 세계 최초일지 모릅니다. 문제는 제가 결과에 상당히 만족하고 아주 좋다는 거, 세개 만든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이것을 이제 반복적으로 발사를 해보니까 한 가지 문제가 있는 것이 검지손가락 이 바깥쪽으로 여기에 마찰열이 있어요. 이 깍지를 이렇게 놔주는 그 찰나 이게 돌아가면서 여기에 마찰열이 있는데, 이것은 관절이 아니고 이거 피부이기 때문에 테이프를 하나 반창고를 붙인다든가 여기, 또는 파우더를 사용을 하면 마찰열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완벽한 슈팅이 가능한 것이죠.